코로나 백신 2차 접종을 마치셨죠?
예.
네, 그럼 마스크를 발표하는 동안에만 잠깐 벗으실까요?
뭐 호흡이 괜찮으면 끝까지 쓸 거예요.
아, 네. 그럼 일단 쓰고 진행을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백군기 시장님의 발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 또 언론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먼저 바쁘신 중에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민선 7기 용인시장으로 취임해 여러분을 뵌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3년이 지났습니다. 언제 이렇게 시간이 흘렀나 싶을 만큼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멈추지 않고 용인시의 미래를 더 환하게 밝히는 일에 남은 1년의 시간을 보태겠습니다. 오늘은 용인시의 미래를 밝힐 주요 발전 전략을 이야기해 드리고자 여러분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그동안 용인시는 난개발 도시에서 친환경 생태도시, 에듀타운에서 K반도체 벨트 중심도시, 특례시 격상과 경기도 종합체전 유치까지 이뤄내며 그 어느 때보다도 역동적으로 성장해왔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지금껏 이룬 모든 성과를 110만 용인 시민의 더 나은 삶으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완성하는 마지막 방점을 찍고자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용인 미래 발전을 향한 도전과 과제를 살펴보시고 새로운 용인의 청사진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용인시는 용인시는 인구가 잘 한번 맞춰보세요. 네. 용인시는 인구가 급격히 팽창하며 급성장했고 기반시설과 자연환경을 고려하지 않은 무분별한 개발로 난개발 도시라는 오명을 얻었습니다. 이는 도시의 균형을 무너뜨리고 오랫동안 시의 꼬리표처럼 남아 부정적 이미지를 형성해 온 것이 사실입니다. 이제 용인시는 다양한 도시 환경을 고려한 계획적인 개발과 시민들의 쾌적하고 풍요로운 삶을 위해 도시균형의 마지막 퍼즐을 맞춰 나가야 합니다.
용인 시민의 목소리로 용인을 완성합니다. 만 20세 이상 시민 1000명을 대상으로 한 2020년 시민 정책 수요 여론조사 결과 용인 시민들은 출퇴근이 편리한 도시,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살기 좋은 도시, 지역 간 고른 발전을 이룩한 도시를 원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 용인의 미래를 위한 최우선 정책으로 지역 내 산업 일자리 확대와 난개발 방지를 위한 친환경 정책이 필요하다고 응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일자리 자족도시, 균형발전, 친환경 지역개발, 살기 좋은 도시환경, 교통환경 개선 등 시민들의 이 모든 희망을 정책에 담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이제 마지막 퍼즐을 끼운다는 마음으로 민선 7기 후반기 과제를 친환경 생태 경제 자족도시 실현으로 정했습니다. 균형, 경제, 환경 이 세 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동서남북 균형발전도시, 대한민국 경제 수도 도약, 탄소중립도시 실현을 목표로 더 밝게 빛날 용인시의 100년 미래를 위해 큰 걸음을 내딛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용인시는 난개발 도시에서 완전히 벗어나 동서남북 균형발전 도시로 변화합니다. 3개구 가운데 상대적으로 발전이 더뎠던 처인구가 용인의 블루칩인 처인구가 신정상 거점 도시로 도약합니다. 처인구 남사읍 일대 188만 평의 주거, 산업, 에코파크 기능을 갖춘 자족 복합도시를 건설할 수 있도록 계획적 개발을 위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겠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으로 인한 개발 수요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시가 대정령 운용 기준 등의 택지개발 입주 기준을 조정하고 중앙동 도시재생 뉴딜 사업과 도림 이동지역 주거환경 개선 등 구도심 지역 활성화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교통이 곧 도시의 경쟁력이다. 교통망 확대로 처인구의 도시 경쟁력을 한층 높이겠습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가 지나는 온산과 오현에 남용인 IC와 북용인 IC를 개설하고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에는 웅천 서용인 IC와 포곡 IC를 개설하겠습니다.
장지 남사 구간 국지도 82호선과 중리 천리 구간 국지도 84호선을 개설하고 지방도 321호선 완장 서리 구간과 유운 외산 구간을 4차선으로 확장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를 빌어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광주 상동 용인 이동 남사를 잇는 경강선 연장 수정안이 최종 반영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추가 검토 사업으로 지정될 만큼 차기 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더불어 이동 원삼을 경유하는 동탄 부발선 신설을 추진하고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포함된 평택 부발선에는 원삼 SK역사를 신설할 수 있도록 지속적인 노력을 기울여 철도 북로진 용인 동부지역의 교통 여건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주민 누구나 도심형 평지공원에서 자연을 누리고 즐기고 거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임계 녹지 생태공간과 하천, 도로, 공원 등의 기반시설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277만 제곱미터 규모의 거대한 녹지 네트워크 용인 어울림 파크를 조성합니다. 어울림 파크는 갈담 생태숲, 마평동 종합운동장, 경안천 도시숲, 문학 호동 수변 생태공원, 유방동 시민 녹색 쉼터 등 경안천을 중심으로 5곳의 녹지 거점을 잇는 새로운 형태의 녹지 랜드마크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동 용담 저수지를 관광자원으로 활용하고 백암면 일대에는 체류형 관광단지 팜앤포레스트타운을 조성합니다. 특히 경기도 최대 규모인 이동 저수지는 수변 생태공원과 수정 수상 레저 기능을 겸한 이동 에코 레저파크로, 팜앤포레스트타운은 숙박, 체험, 농업, 축산 등이 융합된 관광단지에 청년 농업인을 육성할 수 있는 기능까지 더해서 활력 넘치는 농촌지역 거점으로 육성하겠습니다. 3개구 중 가장 많은 인구가 살고 있는 기흥구. 기흥구는 3기 신도시 개발과 함께 구도심 재생으로 첨단 융복합 상생발전을 이루어가겠습니다.
기흥구 보정 마북 신갈 일대 83만 평의 경기용인 플랫폼시티가 조성됩니다. 이곳엔 약 2만 7천여 명이 거주할 수 있는 공동주택단지를 조성하고 첨단 산업 관련 국내의 유수의 기업 유치원, 컨벤션센터, 호텔 등 대규모 복합 개발 유도로 용인시의 마이스 산업의 기반을 마련할 것입니다. 시의 대표적 구도심인 신갈 5거리는 오는 2024년까지 총 484억 원이 투입돼 상권, 주거기능을 회복하고 공동체 활성화를 목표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이 추진되며 구성 마북 1호는 지역 자원을 활용한 역사, 문화공간, 주민 커뮤니티 시설과 테마가 있는 상업공간, 보행로, 주차장 등 편의시설을 확충해 생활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범죄 예방 도시환경 디자인 사업을 추진합니다. 기흥구 빠르고 편리하게 수도권 교통허브로 탈바꿈합니다. 오는 2023년에는 GTX 용인역이 준공됩니다. 용인역에 SRT가 정차할 수 있도록 하고 일부 구간 착공에 들어간 인덕원 동탄선의 서천 흥덕역은 올해 말 착공할 수 있도록 실시 설계를 진행 중입니다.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반영돼 기흥, 동탄, 오산까지 연장되는 분당선에는 기흥구 신규 역사를 개설하고 동백 선봉을 잇는 신교통수단 신설, 용인 경전철 광교 연장과 동백 IC 개설을 추진합니다. 보정 마북을 잇는 국도 23호선 지하화, 지방도 315호선 보라하갈 구간 확장으로 플랫폼 시티 개발로 인한 교통 불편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기흥구는 시 곳곳의 도심을 잇고 인접 도시와 연결성을 높이는 교통 허브 역할을 하게 됩니다. 기흥호수공원 시즌2 수도권 남부 최대의 생태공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시는 지난 2017년부터 한국농어촌공사와 협력해서 기흥저수지 공원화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10km에 달하는 둘레길을 이어 시민 휴식 공간으로 돌려드렸고 오염 퇴적물 준설로 수질도 4등급에서 2등급으로 크게 개선했습니다.
이젠 본격적으로 기흥호수 그린 생생 프로젝트인 시즌2 사업에 돌입해서 생태의 가치를 높이고 도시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둘레길 주변으로 다양한 편의 공간을 확충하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무장애 산책 공간을 조성해서 기흥호수공원을 수도권 남부 최대의 생태공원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와 함께 다양한 생활 SOC를 확충해서 주민들에게 더욱 편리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수의 공동주택이 밀집한 수지구입니다. 수지구는 어떤 교통수단을 이용해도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출퇴근 환경을 구축하겠습니다. 우선 SRT 오리 동천역 유치를 위해 성남시와 공동 용역을 추진 중이며, 서울 지하철 3호선 연장 추진을 위해 경기도, 성남, 수원 등과 협약을 맺고 3개 지자체가 함께 공동 용역을 실시해서 다각적인 협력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에는 3개 시가 경기도의 유치장 후보지 7곳씩을 제출했습니다. 이 후보지들이 적극 검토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대안으로 경량철도 수준의 광역철도 노선을 구축하는 방안도 적극 모색하겠습니다. 동백 GTX 용인역, 성복역, 신목역을 잇는 신교통수단 신설을 목표로 올 상반기 경기도가 도시철도망 구축계획 수립 용역을 추진할 때 사업계획서를 제출할 방침입니다. 국도 43호선 수지구청 사거리 죽전 구간을 확장 지하화하고 오랜 시간 지연됐던 성곡 신봉 간 도시계획도로와 상현 광교 간 도시계획도로도 신속히 개통하도록 속도를 내겠습니다. 주민을 위한 도시개발, 주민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동천동 897번지 일원 28만 제곱미터의 첨단 산업, 상업, 주거기능을 갖춘 동천 역세권 도시개발 사업을 본격 추진하겠습니다. 내년 3월 구역지정 및 개발계획 수립 고시를 목표로 체계적인 개발계획을 수립하고 주민들과 토지주의 의견을 수렴한 상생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주거환경 개선이 시급한 풍로청둔 일원은 도시재생 활성화 구역 지정을 위해 도시재생 전략계획 변경 수립 용역을 추진하고 준공 후 10년이 경과한 택지지구는 지구단위계획 재정비로 지역 실정에 맞는 맞춤형 개발을 유도하겠습니다. 수지구의 일상의 쉼터인 탄천은 걷고 싶고 머물고 싶은 힐링 공간을 조성하겠습니다. 시는 지난 2020년부터 탄천을 재단장할 수 있도록 걷고 싶은 친환경 탄천길 조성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앞으로 탄천은 산책길을 확장, 자전거 도로 정비, 반려견 쉼터 조성, 수영장, 시민 동참 벽화 조성 등으로 풍성한 볼거리와 다채로운 즐길거리를 갖춘 힐링 쉼터로 거듭납니다. 아울러 오는 7월 성북 도서관 개관을 시작으로 수지 구민들의 생활 편의를 한층 높여줄 인프라도 속속 확충됩니다. 앞으로도 용인시 3개구 지역 특수성을 반영한 균형 있는 발전을 도모하고 주민들이 원하는 생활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더욱 세심한 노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키워드, 용인시는 대한민국 경제 중심도시로 도약합니다. 청년과 기업 모두 행복한 도시, 도시 내 양질의 일자리가 풍부한 용인을 만들겠습니다. 지난 통계청의 지역별 고용조사에 따르면 용인시는 직장이 타지에 있는 사람의 비율이 비슷한 규모의 인근 지자체에 비해서 높은 것으로 나타납니다. 이는 시민들이 출퇴근에 많은 시간을 들여야 하고 지역 내 일자리가 충분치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시민들이 일자리를 찾아 다른 도시로 가지 않도록 유수의 기업을 유치해 참 좋은 일자리를 창출하겠습니다. K반도체 중심 용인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를 주도할 것입니다. 용인시는 이제 세계 메모리 반도체 1, 2 기업을 모두 품은 유일한 도시가 됐습니다. 삼성 반도체 신화의 모태인 기흥 캠퍼스가 입주해 있고 처인구 원삼면의 SK하이닉스 반도체 생산시설과 50개 협력사가 함께 입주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조성되고 있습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지난 2월 반도체 소부장 특화단지로 지정돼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까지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시는 오늘 9월 시민의 날을 겸해서 세계 반도체 산업의 중심 용인을 공식 선포하고 글로벌 반도체 생태계 조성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기흥 캠퍼스 연구단지 조성을 지원하고 반도체 미래 인재를 양성할 특성화고 설립, 기흥 삼성, 지곡 램리서치, 원삼 SK를 연결하는 R&D 삼각벨트를 구축해서 초격차 기술 개발을 돕겠습니다. 미래형 복합 자족도시, 경기 용인 플랫폼시티, 경제, 교통, 문화, 랜드마크의 탄생이 곧 눈앞에 다가오고 있습니다. 플랫폼 시티는 큰 틀에서 네 가지 플랫폼을 구축해서 수도권 남부 경제 중심 도시로 성장합니다. GTX 용인역과 경부고속도로를 연계한 국내 최초 상공형 환승 정류장 설치로 광역교통 플랫폼을 컨벤션센터, 호텔 등의 대규모 복합개발 유도해서 MICE 플랫폼을 대학, 연구기관, 테크노밸리 연계한 첨단산업 클러스터를 조성으로 지식기반 첨단산업 플랫폼을, 퍼스널 모빌리티 등의 신교통수단 도입과 중심부 공원과 각 구역이 연결되는 녹지 네트워크를 조성해 쾌적한 생활 플랫폼을 구축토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우수 기업, 튼튼한 기업들이 창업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일자리 걱정 없는 도시 용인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램리서치, 서프라이즈 글로벌, CN1, 알버트, 에어프로덕트 등 다수의 글로벌 반도체 정비 기업과 소재품 장비 강소기업을 유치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확보하는 것은 물론 오늘 2024년까지 민간 공공산업단지 27곳을 조성해 일자리 7만 7천 개를 창출하고 용인 벤처 창업 투자 펀드를 조성해 든든한 창업 기반을 제공하겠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용인시는 앞으로 탄소 배출 도시에서 탄소 중립 도시로 전환합니다.
2050년까지 탄소 중립사회로 전환해 용인의 내일을 바꿔 나가겠습니다. 2017년 기준 용인시 온실가스 배출량은 563만 2천 톤입니다. 도로 수송 부분이 38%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뒤이어 상업, 가정, 폐기물 부분 순으로 온실가스를 배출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는 탄소 중립 실현을 본격화할 수 있도록 2022년까지 실현 가능한 기후변화 대응 계획을 수립하고 도시숲, 그린에너지, 그린 모빌리티, 그린 리사이클 네 가지 전략 사업을 기반으로 탄소 중립 실현에 한 발 더 다가서겠습니다. 시민 누구나 도심에서 자연을 느끼고 누리고 즐길 수 있도록 도시숲을 품은 생태도시를 조성합니다. 13개 장기 미집행 도시공원을 모두 조성하고 유방, 구성, 하갈 등 8개 도시 자연공원구역을 시민 녹색 쉼터로 만들겠습니다. 이에 용인 어울림파크까지 더해지면 용인 시민 1인당 체감 공원 면적은 2021년 6.5제곱미터에서 2025년도에는 11.3제곱미터로 173%가 증가합니다. 1헥타르의 숲은 연간 대기오염 물질 168kg을 흡수합니다. 꼭 이 같은 수치로 강조하지 않아도 숲의 중요성은 누구나 체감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 곳곳에서 푸른 숲을 만날 수 있도록 천만 그루 나무 심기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천만 그루는 정량적 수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많은 나무를 심겠다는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시는 지난 3년간 연평균 50만 그루 이상의 나무를 심고 시민들에게도 나무 심기의 중요성을 알릴 수 있도록 내나무 갖기 운동, 식수 참여 등 다양한 조림 행사를 열고 있습니다. 그린에너지 확대로 환경과 경제 모두를 지켜냅니다. 시는 수소경제 활성화를 위해 오는 2028년까지 소곡, 남동, 온산, 오정 등 4곳에 170메가와트의 용량의 수소연료 전지발전소를 건립할 계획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보급을 확대하고 주택 및 공동주택 태양광 설치 지원을 오는 2022년 559개소에서 2025년에는 700개소로 늘려나가겠습니다. 에너지 자립 R200 산업단지를 조성합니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집단 에너지 공급을 친환경 LNG로 단일화해 에너지 소비를 절감하고 오염물질과 이산화탄소 배출을 획기적으로 낮추겠습니다. 남사면 안장리 일원에 추진 중인 스마트 E 일반산업단지는 사용 전력을 100% 재생에너지로 조달하는 방식으로 조성합니다. 노후 건물의 에너지 성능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녹색 건축물 지원을 확대하고 탄소 배출량이 많은 물류시설이나 데이터 센터 등을 신축할 때 신재생에너지 설비를 의무화하는 제도도 마련하겠습니다. 친환경 이동수단 확충으로 환경 안정 이동권을 보호합니다. 시는 등록 차량의 50% 이상을 수소, 전기차 등의 친환경 자동차로 보급할 방침입니다. 아울러 오는 2030년까지 개방형 공공전기차 충전소를 300곳으로 늘리고 2028년까지 수소 충전소 4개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전기버스 도입도 확대해 오는 2025년에는 200대를 보급할 예정입니다. 노후 경유차 제로화를 목표로 조기 폐차, 매연 저감장치 부착 등을 지원합니다. 용인 어울림파크 내에 공유 자전거 플랫폼을 시범 도입하고 플랫폼 시티 안에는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퍼스널 모빌리티를 도입해 도로, 주차장 등의 인프라도 갖춰 나가겠습니다. 자전거도로 6개 노선 84.7km를 구축해 한강, 평택호, 팔당호 등으로 연결되는 자전거 도로망을 확충하겠습니다. 자원순환 실천으로 지속 가능한 도시를 만듭니다. 이동읍 자원회수센터, 포곡읍 용인 에코타운, 용인환경센터 2, 3호기 대체 폐기물 소각시설 확충으로 더욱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생활쓰레기 감량화에 동참하고 마을 실험실을 운영하고 환경교육지시 지정으로 개개인의 환경보호의식을 높여 시민들과 함께 자원순환을 실천하겠습니다. 수자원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2023년부터 2032년까지 물 재이용 관리계획을 수립하고 하수처리장에서 발생하는 하수 재이용 사업, 중수도 활용 사업 등을 적극 추진해 친환경 물 순환도시로 거듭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도시의 품격을 높이는 문화예술 도시를 육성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내적 성장도 대단히 중요하지만 문화와 예술 같은 내적 성장도 반드시 필요하기에 문화도시 지정을 추진하고 이건희 미술관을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적극적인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지속 가능한 친환경 생태 경제 자족도시 실현이 눈앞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110만 용인 시민을 위해 110만 용인 시민과 함께 이 뜨거운 꿈을 향해 힘차게 비상하겠습니다. 취임 3주년을 맞아 민선 7기 백군기 호의 마지막 비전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어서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앞으로 남은 1년은 더 나은 용인시의 미래를 위해서 탄탄한 디딤돌을 놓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저는 남은 한순간도 허투루 보내지 않고 오직 110만 용인 시민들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명품 도시를 완성하는 일에 매진하겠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시민들이 필요로 하는 순간에 함께하는 시장으로 남겠습니다. 긴 시간 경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110만 용인 시민 여러분이 곧 시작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용인의 미래 발전을 향한